예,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김포에 일이 있어서 아침 일찍 왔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댓글을 하나 같이 읽어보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제가 삼각대를 또 놓고 와가지고 항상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편의점에서 산 물병 위에다 카메라, 핸드폰 카메라를 놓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좀 서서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찍으면 <laughs> 다리가 아파서 서서 영상을 찍으니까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이런 댓글 많이 달리는데 여러분, 저는 우선 이혼 전도사가 아니라 행복 전도사고요. 이혼에 대한 편견을 깨려고 하는 게, 특히 이혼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해보자, 생각하는 힘을 길러보자는 건데, 우리가 여러분 보세요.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책임진다는 개념을 굉장히 많이 갖고 오잖아요. 가정을 지키는 것이 책임감 있는 행동이다. 그렇게 이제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을 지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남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건지. 왜냐면 가정이라는 거는 우리잖아요. 우리 공동체. 공동체를 어떻게 책임져요? 본인 자신 인생도 책임을 못 지면서. 그러니까 책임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댓글에 달린 건데요. 우리 익숙한 말이죠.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남한테 조언도 수신을 한 후에 해라. 이건 제가 내가 이혼한 이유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인데요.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말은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가설은 누구나 세울 수 있죠. 그러면은 그 가설이 맞는지 머리, 머리를 굴려서, 이 머리 있죠. 머리를 굴려서, 맷돌을 굴려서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그럴싸해 보이는 말이죠. 그리고 이런 말이 실제 있고요. 논어에도 이거, 이거랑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논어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제자가 물어봐요. 군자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공자가 군자란, 그러니까 공자는 되게 쉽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만 할 수 있다면. 자, 군자란 무엇이냐면 첫 번째, 수기이경하는 사람이에요. 수기이경이 뭐냐? 여기서는 나를 수, 닦는 거죠. 나를 닦아. 무엇으로? 경으로서. 경은 뭐예요? 삼가고 조심하는 거예요. 항상 말과 말을 아끼고 행동을 조심하고, 혹시 내가 말을 뱉었는데 내 행동이 따라오지 않을까 그걸 부끄러워하면서 그게 경하는 것이거든요. 삼가고 조심함을 도구로 나를 닦는 거, 그게 첫 번째란 말이에요. 수기이경. 근데 내가 없는데 대부분 물어보면은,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관계에서 발생한 갈등이 네. 비행기도 지나다니네요. 여기. 김포니까. 어, 그러, 그러겠죠. 자, 관계에서 발생한 갈등이 해결되지 못해서 고통스러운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행복한 가정이 이혼할 리는 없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도 이혼을 못해. 그런 분들이 이제 상담을 오시잖아요. 상담을 와서 하시는 말씀이 여쭤보면 제가 상담 오신 분들에게 제가 여쭤보면 행복하지 않대요. 근데 나는 괜찮대요. 나는 내 행복 따위는 필요 없어. 내 아이만 행복할 수 있으면 그 말을 하는데, 자, 여러분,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부모가 행복하지 않은데 어떻게 자식이 행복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전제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수기이경부터 시작인 거예요. 나부터 시작이에요. 나부터. 내가 없는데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혼할지 말지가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바로 서 있느냐 그 질문부터 하셔야 돼요. 수기이경부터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수기이경이면 끝이냐? 그게 아니죠. 그러면 군자가 아니죠. 왜냐면 우리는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요, 수기이안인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닦아서 다른 사람을 안, 아니 뭐예요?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행복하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제 불화가 되게 심한 가정은요, 당연히 거기에, 거기에서 아이들도 불안해해요. 불 아니라고요. 아니 아니라. 근데 무엇 때문에 내가 가정을 지키는 게 내 아이한, 내 아이가 행복할 거다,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냔 말이에요. 그거는 그건 거죠. 그냥 가정이라는 틀을 유지하는 것 자체에 그 안이, 그 안의 관계가 건강하지 못하고 편안하지 못하고 썩어 문드러져도 가정을 유지하는 것 자체에 그냥 목적을 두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가정을 유지하는 건 쉬워요. 이혼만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내가 나를 닦고 수기한다는 거, 경으로서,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는 어렵거든요. 어려운 걸 할 자신이 없어. 그래서 그냥 이혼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 내가 마치 책임감을 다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아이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나의 행복 따위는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여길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뭐예요? 다 처럼이잖아요. 척을 한단 말이에요. 그건 쉬워요. 뭐뭐 하는 척을 하는 건. 근데 나를 닦고 내실을 다지는, 나를 닦고 나랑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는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끊임없이 생각하고 끊임없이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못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을 뿐인데 이혼도 안 하고 있는 거죠. 가만히 있는 게. 그러니까 마치 내가 대단한 것인 것처럼, 책임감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그거는 자기 기만이죠. 그러니까 아큐 정전의 아큐처럼 그냥 정신 승리하고 있는 거예요. 얻어맞고 있으면서도 아, 나는 맞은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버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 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는 게 여러분이 인생을 살고 있고 거기에서 결혼도 한 거지. 그죠? 근데 내가 결혼하려고 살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삶에 대한 의미가, 의미도 없고 방향성도 없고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만 지나고 있는 상태, 그거를 마치 스스로 나는 희생하고 있는 거야, 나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야 라고 포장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은 나를 갉아먹고 있는 거고, 내가 바로 서 있지 못하면요, 결국 주변 사람들이 나를, 아, 저 심각하네. 음. 자, 여러분, 밖이 너무 시끄러워서 어쩔 수 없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라는 그 말에서 여러분 그런 말에 현혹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신이라는 거는 먼저 내가 있는 걸 또 전제로 해요. 근데 대부분은 내가 없는데 가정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가 가정을 다스린다, 가정을 가지런히 한다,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럼 가정이 뭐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가정이 엄마 아빠 있고 아이가 있는 게 가정이에요? 그러면은 자이든 타이든 아이가 없는 가정은 가정이 아닌가? 아이가 없으면 가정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혼하면 가정이 아니에요? 내가 결혼 안 하면 나는 가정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금방 한 번 더 질문을 하면 금방 뽀록이 나잖아요. 허점투성이 말이잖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이 이혼을 하면 가정을 깨는 거야, 그런 편견을 버리셔야 되는 거예요. 가정을 깨는 게 아니죠. 가정을 더 건강하게 만든 거잖아요. 부부가 갈등이 있으니까 이혼할 거 아니에요. 행복한데 이혼하는 경우를 자꾸 상정하지 마시고 불행하니까 이혼을 하는 거죠. 이혼을 한다는 건 뭐예요? 아이한테 내가 좀 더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해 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 안정이라는 게 경제적인 안정도 있겠지만 정서적인 안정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정서적인 안정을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두 개 다 중요한 거죠. 그래서 두 가지를 고려해서 내가, 내가 아이한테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먼저 내가 편해야 되고, 내가 아이한테 편안함을 주고 싶으면 먼저 내가 편해야 되는데, 내가 편하고 아이한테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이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가정을 새로 만든 거죠. 새로운 형태의 가정이 된 거죠. 어떤 형태의 가정을 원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가정의 수에 집착하는 거예요. 엄마 한 명, 아빠 한 명, 아이. 여기서 하나라도 없으면 이 사람은 가정이 깨진 거예요. 그렇게, 그렇지 않거든요. 당장 내 주변에만 살펴봐도 그렇지 않다. 그것이 가정이다. 적극적으로 내가 만든 거죠. 어떻게, 뭘 하기 위해서? 목적은 뭐예요? 수기이경하고 수기이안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편안해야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다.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내가 먼저 행복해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 이건 납득되지 않으시는 거예요. 아이는 나를 통해서 세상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이를 위해서 참고 희생한다면 그 아이 역시 참고 희생하는 것을 배울 뿐이다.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고.
자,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오매불망 기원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래서 그 다음 단계는요, 수기, 수기, 수기 이안 인입니다.